나 갈리오 원콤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응? 응? 아유, 내가 일부러 살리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풀도 빼고. 우리 세트 안타깝다. 갈리오 패시브 피해주고 근거리 3개 야무지게 먹었고, 갈리오 1렙 Q니까 저 패시브 빠지고 딜교환을 한번 해보죠. 이 친구 1렙 W랑 패시브 빠지면 W를 쓰든 할텐데 딜교환은 제가 유리하죠? 오케이. 포션 하나 빠졌고 Q 평타. 나도 포션 하나 먹고. Oh yeah. 루시안 먼저 잡고 이 친구 슬로우 맞추면 어떻게든 잡지 않을까? 어? 카르마는 내 어시를 먹었나? 못 먹었나 보네. 아무튼 뭐 영리한 사냥꾼 3stack 너무 달죠? 내가 mid 라인을 좀 많이 바꿔 가긴 했는데 바꿔 갈 만한 가치가 있었어. 누누가 열심히 잘 버텨주면서 애들이 좀 끌려온 모양새라. 상대 mid가 난입이었네? 반지 2개 루비 수정. 저 요새 근데 벨트, 그냥 벨트 갈리오 너무 사기더라. 그래도 이번에 벨트 이속 증가 50%로 너프당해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벨트 이동속도 원래 75% 증가해서 50% 증가로 깎였죠? 75%는 너무 사기긴 했어. 뭐 터보 화공탱크 누가 가냐고. 나 같아도 벨트 가지.
당했습니다.
암전. 나이스 딜겨. 6렙 찍으면 점화도 돌면서 솔킬 각도 한번 볼만할 것 같은데, 갈리오가 아까 블루에서 플을 썼잖아. 아, 이거 먹으면 6렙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누누야 걔 말고 여기다 박아주지. 저걸 맞았으면 어쩔 수 없지. 아, 나이스. 클로 사고도 남네 돈이. 뭐 혼자 먹으면 안 돼. 나 라인 밀기도 바쁜데? 우리 누누 화이팅. 넌 할 수 있어. 왜 자꾸 나 부르는 거야? 혼자 할 수 있는 사람이면서. 너 때문에 내 풀 빠졌잖아. 난 너를 믿고 있었는데. 죄송 죄송이래. 야, 나 이거 톱날 왜 샀어? 나 탐식의 망치 사야 되는데. 톱날 단검 사놓고 스테락 가지 뭐. 이 정도는 괜찮다고 봐요. 톱날 단검이 워낙에 좋으니까. 좀 잘 컸으면 톱날 단검 하나쯤 살 수도 있지. 미드비야. 아, 근데 진짜 누누 사기챔인 것 같아. 제발. 아! <laughs> 아싸, 영리한 사냥꾼 4stack 좋아요. 이거 갈리오가 이제 슬슬 궁이 돌지 않나 싶기도 하고. 오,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일로 오렴. 그렇지. 그렇지, 우리 미니언들. 그렇지, 이제 돌아가. 뭐야, 갈리오도 아무것도 못하고 내려왔네. 근데 이러면은 라인 받아놓은 제가 더 이득이죠. 까비. 갈리오 원콤. 나 갈리오 원콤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스킬 다 맞추면? 너무 체력이 많나? 해봐, 된다니까? 진짜 딜 엄청 세요, 클로. 아니, 이거 두 개면 체력 1500짜리 갈리오가 처형각이 나와. 원콤이야 저거. 방금 약간 제가 콤보 넣은 식으로 2평 치고 좀 보다가 클로 싹 긁어서 스턴 맞추고 2평. 약간 남는 시간 동안 평타를 한 대 쳐놓는 느낌? 뭐 따지는 못했지만 딸 뻔했죠. 이거 뭐 이왕 산 김에 이거나 살까? 원래 이코 스테락 갈라 그랬는데 뭐 밤끝이면은 이것도 훌륭한 방템이지. 여기다 이제 스테락, 중무, 심연의 가면 이런 식으로 템 가면 되겠죠. 카갈이 궁박아도 버티는 파이크. 스테락 중무로.
봐줬다. 넌 안 봐준다 내가. 이거 그냥 Q 안 박을게요. 괜히 Q 박으면 죽을 것 같거든. 너무 나약해서 내가 죽여버릴 수도 있잖아. 조심해야지. 컷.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 여기로 돌아간다. 오, 오. 오야, 카밀은 좀 선 넘네. 와, 뭐야. 저게 저렇게 되네. 다 처형했는데. 너만 하면 되는데 이제. 카르마야, 카르마야. 야야야, 뭐야. 왜 루시안이 여기 숨어있. 상상도 못했네. 이거 카르마 처형한 곳 맞아요. 카르마 처형했으면은 무한 루프였는데 아쉽게 못했네. 2,400원. 요거는 인탑을 사자. 이렇게 갈게요. 10kill 1대 니어씨. 처형 몇 개를 한 거야 이거? 6개? 이게 밤의 끝자락이랑 스테락이 요우무 같은 템보다 공격력은 높아요. 체력이 결국에는 파이크는 공격력으로 전환되는 스탯이기 때문에 요우무는 말 그대로 공격력 60 붙은 아이템이지만 밤의 끝자락이랑 스테락은 공격력 80 붙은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미니언 먹을 때 훨씬 편하긴 해. 공격력이 높아서. 아, 나 없을 때 싸우지 마. 제발, 제발. 나 없을 때 싸우지 마. 야야야야. 아니, 얘네 어디 갔어? 관리 오픈했나 본데? 아, nice GG. 너무 쉽게 끝났다 이거. 진짜 근데 탱커들이 너무 좋다. 누누 같은 거. 자기가 캐리해놓고 나보고 캐리해 감사합니다 하는 거 봐. 오이씨, 어우, 어우 겸손해. 아우.